아니, 지호는 지금 여자 만나고 있는데 우리는 <laughs> 지금 진짜 38번.
소리 올라와 있던데.
뭐래? 뭐 있어?
인생 네컷 찍고 올라와 있던데.
자, 생물학 헤럴드 보이 걱정하지 마. 네, 걱정하지 마.
에?
화장 지우면은 윈터보다 더 예뻐. 자, 생물학 biologist는 구분합니다. 두 가지 종류의 자, 유사성을. 예, 오케이.
뭐요?
이거 누가 누구야?
누가 그렇게 했던
화장 누구야?
지호 여친이요?
아니, 내 조카.
아.
자, <laughs> 깜짝이야. 자, 상사의 형질은 원래 trait가 무슨 뜻이에요?
특징.
상사의 특징은 어떤 ones인데 이 ones는 뭐냐? have 가지고 있다. common function이 뭐야?
일관된
일반적인 기술?
일관적인 기능을, 공통된 기능을 갖고 있다. 자, 그다음 arise는 뭐냐면은 뭐 발생하다, 생겨나다라는 뜻이야. 생겨났다. 예, 다른 이런 branch, branch가 뭐예요?
나뭇가지.
예, 진화적인 나무에 다른 나뭇가지를 갖고 있대. 아이고야. 자, 그리고 또 동사 나왔네. 자, 중요한 점에서는 not the same organ이라고 했으니까는 동일한 기관은 아닌 형질이다. 자,
Organ이 뭐예요?
다시 한국말로 다시 정리를 할게요. 자, 이거 누가 읽어주냐면, 자, 우리 누구예요? 우리 양훈에서 가장 귀엽고 깜찍한 아이. 하나, 둘, 셋.
헤럴드.
네, 헤럴드 보이.
어디요? 상사 형질은 공통된 기능을 가지는 것들이지만 진화 계보의 다른 가지에서 생겨났고 중요한 면에서 동일한 기관이 아닌 형질.
예, 진화하면서 다른 가지가 생겨났고 중요한 면에서 일단 동일한 기관이 아니다.
오. 오.
아, 몰라도 그런 게 있대. 나도 잘 몰라. 나 과학을 몰라서.
수특에서 나왔지 않나?
아, 그 다윈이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다음에 또 wings of bird라고 했으니까는 새의 날개랑 그다음에 벌의 날개. 맞죠? 새도 날개가 있고 벌도 날개가 있죠. 얘네들은 둘 다 사용됐다. 자, flight가 뭐야?
나는
나는 거. 그리고 are similar, 유사하다. Some ways, 어떤 방식으로는 되게 유사하죠. 둘 다 날개니까. 자, because 왜냐면은 자, 날개를 위해서, 자, flight를 위해서 사용된 그 어떠한 것은 자, has to be built라고 했으니까 만들어져야 된대. 그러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날기 위해서는 이게 비행을 위해서 쓰니까는 이제 날기 위해서는 날개 방식대로 이렇게 보이는 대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나 봐. 그리고 자, 그 날개들은 자, <clears throat> 생겨났다. 어떻게? Independently가 뭐예요?
독립적으로.
독립적으로 생겨났대. 뭐 하면서?
진화.
진화상으로 이제 독립적으로 별개로 생겨났고 그리고 그 날개들은 have nothing in common이라고 했으니 공통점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 자, they are used in flight라고 했으니까는 자, 비행에서 그것들을 쓰는 거 빼고는 공통점이 없다라는 거야. 예, 벌의 날개를 찢을 때는 죄책감이 덜 들지만 새의 날개를 찢으면 죄책감이 심할 것 같아요.
찢어봤어요.
저희 마시기
잠자리는 많이 찢어봤지.
저 잠자리 많이 잡았어요.
예. 자, 그래서 아까 여기 똑같이 얘기했듯이 뭐 진화계보에서는 뭐 다른 게 생겨났다 했듯이 진화상으로는 별개가 생겨났고 자, 비행에서 그것들을 쓰는 거 외에는 공통점이 있다, 없다? 없다. 예, 없대요. 자, 상동? 자, 이게 무슨 뜻?
대조.
대조적으로 상동의 특징은 뭐 있을 수도 있지만은 뭐 없을 수도 있지만은 자, 공통된 기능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자, 그러나 어, 뭐 씨발 왜 이래? 그러나 아, 왜 이래? 그러나 상동은 이게 내려오다라는 뜻이야. 예. 어디서 내려왔어요? 공통된 조상.
조상.
그래서 가지고 있다. 몇몇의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다. 근데 그 구조는 뭐냐? indicate가 뭐야? 가르쳐 준다. 보여준다. 뭘 보여주냐? 같은 뭐야?
오르간.
음.
조직.
자, 맞아.
아닌데.
<clears throat> 맞아. 같은 구조를 가진다. 원래 organ이라는 것은 그 안에 있는 장기 이런 뜻도 돼요.
아, 네.
예. 그래서 내가 봐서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에 나와 있는 상사 형질과 그 상동 형질의 차이점을 잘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아, 이거 한번 다시 또 정리를 또 할게요. 예. 아이고야, 참나 환장하죠. 자, 그 이게 누구야? bat이 누구야? 박쥐의 날개랑 말의 어, 나왔잖아. 말의 어디?
발가락.
다리.
앞다리요? <laughs> 앞다리는 가지고 있다. 다른 기능을 갖고 있지만 이 두 가지는 즉 박쥐의 날개랑 그다음 박지은이 아니라 <laughs> 박쥐의 날개랑 그다음 말의 이런 앞다리는 자, 모두 뭐가 됐대? 변형이다라는 거야. 뭐의 변형이야? 앞다리의 변형이라는 거야. 그래서 아, 날개가 원래 앞다리가 변형된 건가 봐, bat이. 그리고 말도 우리 했었잖아. 그 뭐 거기에서
말구.
그게 이제 변형된 거잖아. 예.
이번 시험이에요?
얘 두 번 거.
이번 시험이에요.
예.
어, 깜짝이야.
자, 그 모든 포유류의 이런 조상들. 예. 그래서 모든 포유류의 조상의 앞다리가 모두 변형이 된 거다라는 거야.
아.
자, 그 결과 그들은 나누었다. 자, 뭘 나누었냐? 자, non-functional trait라고 했으니까는 비기능적 성질을 공유한다. 예를 들어서 이런 the number of는 수죠. 뼈다구의 수라든지 그 뼈다구들이 서로 어떻게 되어 있는? 연결되어 있는.
예. 그래서 뼈의 개수와 그것들이 연결된 방식과 같은 비기능적 형질을 공유한다. 예, 공유한다라는 건 같다라고 봐야죠. 자, 그 다음 이 씨발 두 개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예, 이게 구별짓다라는 뜻이죠. 자, 이 생물학자들은 보통, 자, look at 본다. 뭘 봐? 자, 전체적인 이 아키텍처이 뭐예요?
건축.
건축, 그래. 건축이라고 해도 돼. 자, 이런 기관들의 이런 장기들의 이런 그 건축을 본다. 전체적인 전반적인 이런 틀을 본다. 그리고 포커스가 뭐야?
집중.
집중한다. 자, 그들의 가장 쓸모없는 뭐를?
Properties요. 특징.
예, 속성이나 특징들. 예. 아유, 씨.
쌤 거예요.
어, 내 거야.
예?
<clears throat> 자, 다시 정리를 할게요. 자, 생물학적 유사성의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하나는 상사형질이 있다. 자, 여기다 밑줄 그어줘. 자, 상사형질. 자, 안 그으면 등급 떨어지는 냄새 난다. 다른 조상 독립적.
아까
야, 다른 조상이가 독립적 아니겠어? 조상이 다른데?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자, 근데 기능은 어떻대? 공통이래. 아까 누구 날개?
박쥐.
아니지, 아니지.
아, 벌이랑 새.
어, 어쨌든 둘 다 날 때 뭐가 필요해?
날개.
어, 그러면은 궁금하면은 새 잡아서 날개 찢어봐. 나나 못 나나?
못 날겠죠.
못 날죠, 맞죠?
오.
자, 그래서 구조적인 유사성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기능 빼고는 같아, 안 같아?
안 같죠.
안 같아. 예, 이렇게 외워. 자, 아까 얘기 누구 날개?
박쥐.
새 날개. 아, 왜 자꾸 새 날개랑 누구죠?
새
벌 날개. 벌 날개. 아, 이상하네. 말이 이상하네. 뿅뿅뿅뿅뿅뿅뿅. 그다음에 상동 형질. 상동 형질은 조상이 어때?
같아요.
같아. 자, 그래서 공통된 기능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씨발 모르겠대. 맞죠? 그래서 왜 여기도 저거 왜 자꾸 난리야. 자, 그러면서 자, 동일한 기관임을 보여주는 구조적 유사성이 있다. 그래서 아까 예시가 뭐가 나왔어요?
그 박쥐랑 말이.
배트.
자, 박쥐의 날개도 박쥐의 날개랑 그 말의 그 앞다리였어. 앞다리가 원래 이제 구조적으로 어떻다라는 거야.
네.
진화가 돼서 어떻게 했다라는 거야. 바뀌었다라는 거잖아. 맞죠? 예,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예. 그래서 얘들이 어떻게 구별을 한다? 전체적인 구성을 연구한 다음에 자, 쓰임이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없는 거에 집중을 한다. 예. 이게 모의고사 내신은요, 한국말로 정리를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그래서 국어를 잘하는 애들이 이거 잘 풀 것 같아. 늘 느끼지만.
항상 그거랑
국어 개빡세.
나와 있죠? <coughs> 두 개 남았어요. 아우, 쉽네. 야, 지구 온난화 나오면 무조건 내용 쉬워. 뭐 알잖아. 지구 온난화 누구 때문이야?
인간 때문에.
인간 미세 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
헤헤. 자, 틀렸어요? 우혁이 빼고 다 맞았나 보네. 오케이. <laughs> 39번 보겠습니다.
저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
제일 많이 틀렸을 거야.
개많이 틀렸어.
어, 왜 그래? 우혁이 컨디션이 안 좋았잖아.
더 틀렸다고.
아니, 그때 걔 개쌩쌩했었는데.
우혁 컨디션이 안 좋아서. 자, sea water가
했잖아.
바닷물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주 풍부한, 자, dissolved oxygen이라고 했는데 이 dissolve는 뭐냐면 이제 용존 산소라고 할게. 자, 용존 산소로 아주 풍부한 용존 산소로 포함되어 있다. 이 용존 산소는 모든 이런 해양 동물들이 뭐 하는 거?
먹어요? 아니, 숨
숨 쉰다. 자, 왜 숨 쉬어?
산소.
살려고. 자, 그럼 용존 산소를 없애면은 그 안에 있는 애들 어떻게 돼?
다 뒤지죠.
우리가 좋아하는 회를
못 먹어요.
어, 못 먹어요. 귀여워라. 자, 그래도 못 먹어요. 예. 자, 가주어. 자, 오랫동안 만들어져 왔다. 물리학에서 이 찬물이 뭐래?
찬물이 더 많은 용존 산소를 가지고 있다.
누구보다?
따뜻한
어, 맞아. 예. 자, 그래서 바닷물이 따뜻해지면 좋아요?
네.
오줌.
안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용존 산소가 뭐예요?
뭘 얘네가 살기 위해서.
그 있는 산소, 그러니까 물에 녹아 있는 산소.
야, 바닷물이 따뜻해지면 좋아?
안 좋죠.
안 좋지.
아, 따뜻해지면 안 좋네요.
응.
맞네요. 아.
자, 그다음 this is one reason, 이게 하나의 이유인데 이 차가운 이런 polar bear가 살고 있는 이런 바닷물이 그 full of life라고 했으니까는 생명체가 어떻다라는 거겠어.
가득.
어, 되게 가득 차 있다라는 거고 반면에 따뜻한 tropical 이 ocean은 약간 그래 blue하고 clear하고 상대적으로 어떻다? 형편없는 개체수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아마존 이런 데가 더 많지 않나? 아닌가? 예, 아, 예, 혼자만의 생각이야. 예. 그래서 추운 곳에 있는 polar 지역에 뭐 먹을 것들이 <laughs> 많다. 쉽게 얘기해 먹을 것들이죠. 예. 다 내가 먹을 수 있으니까. 자, 그다음. 자, 따라서 자, 이런 global warming이 자, 지구 온난화가 어떻게 돼?
올라간다.
상승 아니 증 아, 발생하다.
어, 바닷물의 이런 기온을 올리면서 자, 가주어 진주어 이 self evidence가 뭐야? 자살한다라는 거야. 예.
진짜요?
자, 아니, 미안해요. 예.
누가 자살?
미안, 아니, 잘 미안합니다. 자, 자명하다 확, <laughs> 예.
자명하다.
자, 예. 자, 확실한이라는 형용사예요. 확실하다. 뭐가 확실하냐? 자, 이런 용의 이런 산소의 이런 양이 어떻게 된다?
Decrease.
내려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this is 이것은 worrisome이니까는 이제 좀 걱정스럽고 잠재적으로 재앙스러운 뭐다?
결과.
결과.
결과다. 만약에 허락받는다면 어떻게 되는 걸로 지속된다면 이런 생태계 이런 위협의 레벨은 어떻게 된다는 계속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지속하게. 증가.
맞아. 자, 지금 과학자들이 분석을 해서 데이터를. 근데 그 데이터는 indicating 보여준대. 뭘 보여준대? 자, 이런 그 용해 산소의 이런 양이 이 바다에 있는 용해 산소 양이 어떻게 되고 있어?
Decline.
어떻게 되고 있어? 감소되고 있어. 자, for more than a half century라고 했으니까는 지난 반세기 넘는 동안. 아우, 씨, 팔 무거워. 자, 그 다음에 그 데이터는 보여준다. 접속사. 이런 ocean, 이런 바다, 이런 산소 레벨이 자, 어떻게 돼?
떨어지고
떨어지고 있어. 더 어떻게 더 빠르게.
빠르게.
뭐보다?
산소 온
Correspond 일치.
상응하는. 예, 뭐에 상응하는?
수온의 상승에 상응하는 것보다 더.
어, 맞아. 예, 맞아요. 자, 그래서 해양산소 농도가 상응하는 수온 상승보다 <laughs> 더 빠르게 감소해 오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예. 자, 그리고 아마 헤럴드 왜 어떻게 좀 자고 있네요. 지금 큰일 났네요.
안 자고 있어요.
아, 알겠어요. <laughs> 예. 자, 이거 떨어지고 있는 oxygen 레벨은 가지고 있다. potential 잠재력을 갖고 있는 그 잠재력이 뭐야?
영향.
영향을 준다. 누구? habitat이 뭐야?
서식지.
서식지. 누구 서식지?
해양.
해양.
예, 그리고 예, 최근 연에 그리고 이것은 이끌었다.
생물.
뭐? 더
빈번한 무산소의 사건.
사건. 예, 그 지옥 가는 이벤트가 아니라 사건이에요. 자, 근데 그 사건은 뭐야? <laughs> 죽이고
응?
죽이고 어떻게 해?
대체한다.
대체한다.
없애다.
없애다.
쫓아낸다. 뭐를?
쫓아낸다. 그 인구수.
개체수.
개체수.
물고기 내가 좋아하는 거. 예. 아까 한 줄 요약 되는데 말 진짜 더럽게 많네요. 맞죠? 그러니까 그냥 더우면 씨 애들 다 뒤진다라는 거야. 더우면 힘들잖아, 다들.
네.
맞죠? 얘도 힘들대. 뭐가 없어서?
산소 없어서.
예. 드디어 마지막.
어, 마지막?
예, 마지막. 원숭이에요. 카푸치노 원숭이.
3분 만에 컷 가능요, 선생님. 오케이.
자, 볼게요.
카푸치노.
예, 어차피 이번 주에도 또 남은 모의고사 한 번 더 하긴 할 거야. 근데 좀 내가 오늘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너희가 문제를 풀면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빨리 나가는 거야. 내 지금 목 상태가 개 썩어 빠짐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힘을 내라고. 알겠죠?
화이팅.
이 뭐야, 이 새끼. 뭐, 아, 카푸치노?
<coughs> 카푸치노가 뭐 monkey인데 이 새끼가 살아. 어디에 살아? 거대한 사회적 그룹에 살고 있대. 그러니까 아, 사회적 동물이다. 이 카푸치노 원숭이가 자, 어떤 상태로?
Captivity.
Captive가 뭐야? Captive.
Captivity.
잡혀 있는 상태로. 자유가 아니라.
네.
그래서 이 원숭이 새끼들이 자, trade 무역을 한다. 사람들하고 함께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특별히 뭐 했을 때? 음식이
제공 저 연관되어 있어서.
어, 맞아. 자, 이런 애들 이제 음식 갖고 놀는 게 제일 좋잖아, 실험하기.
아,
내가 준다 이 바위를, 너는 준다 나에게 treat는 뭐야? 음식이란 뜻이야, 여기서는. 대접이란 뜻이 있는데.
어, 그래요?
음식을
아, 대접이죠.
자, 먹을 대접을 준다. 그러니까 먹을 원래 treat는 한턱 쏜다는 뜻도 있어.
네.
예. 그래서 먹을 걸 준다. 네가 만약에 두었다. 두 가지 원숭이를 이제 그 케이지에 집어넣었어. 자, next to each other이라고 했으니까 나란히 서로 서로. 자, 이렇게 넣었어. 자, 그리고 제공을 할 거야. 그 원숭이들에게. 자, slice of cucumber이 뭐예요?
오이.
어, 오이죠. 자, for the rocks라고 했으니까 이제 바위. 자, 근데 그 바위가 뭐야? 그들이 이미 갖고 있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오이 조각을 둘 모두에게 준다라는 거잖아. 맞죠? 그 돌의 대가로. 돌을 이렇게 주면 내가 오이를 주는 거잖아. 맞죠? 자, 그러면 원숭이들은 행복하게 먹어. 뭘 먹어?
오이.
오이.
오케이. 내가 너희를 가둬놓고서 이제 니네가 나한테 돌 주면 내가 너희한테 오이 주는 거야. 그럼 니들이 해 좋아 그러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그런데 만약에 너가 줬어. 한 원숭이에게만 뭘 줬어?
포도.
포도를 줬어.
포도.
그럼 포도가 자, 보편적으로 그 cucumber보다 더 어떻게 돼?
선호되다.
선.
선호되잖아.
선호될 거다.
달달하니까.
네.
맞죠? 예쁜이 맞죠? 예, 그러면 그 원숭이 어떤 원숭이?
와. 팅 레전드인데. 나 이거
자, 어떤 원숭이 that is still receiving cucumber이라고 했으니까는 그 오이를 받고 있는 이런 원숭이는 어떻게 해?
개빡치요.
어, 빡치야 씨발 뭔데 하면서 이렇게 throw 한다라는 거야. 그 오이들을 어디다가?
그
그 실험자에게.
실험자 면상에다가 던진다라는 거죠.
아, 그쵸.
와, 진짜 미쳤다.
네. 미쳤죠. 그때 어떻게 해야 돼? 꼬리를 잘라야지.
왜요?
네?
장난해 하면서. 미안해. 잠 깨라고 좀 한번 해봤어.
어, 지은식사.
<laughs> 자, 그 다음에 비록 여기서 원숭이예요. 여자가 아니라 갑자기 암컷인가 봐. 역시 까다로워. 맞죠? 우리 여자들이란. 자, 비록
어, 오이.
꼬리를 잘라.
페미적 사고.
<laughs> 자, 비록 <clears throat> 오이를 받은 원숭이야. 여기서 뭐 오이를 받은 원숭이는 여전히 is get paid라고 했으니까 받았다는 뜻이야. 받았어. 돈 받는 게 아니잖아. 그 먹는 걸로 받는 거잖아. 같은 양. 자, 그녀의 노력, 그 sourcing rocks라고 했으니까 이제 바위를 모은 대가로서 이제 그 같은 양의 이런 걸 이제 받았다 할지라도 자, 그녀의 이런 특정한 상황은 자, has not changed라고 했으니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뀐다라는 거야. 그래서 comparison이 뭐야?
대조.
아, 아니라 비교.
말고 어, 비교.
비교.
다른 자, 비교. 자, to another. 다른 것과의 비교는 만든다. 그 상황을 어떻게 만들어?
불공정하게.
어, 맞아. 그럼 여기서 다른 상황의 비교는 뭘 말하는 거야?
포도.
포도를 말하는 거죠. 자, 그리고 게다가 그녀가 기꺼이 뭐 한다 지금? Abandon이 뭐예요?
파괴하다.
모든 어, 버린다라는 거야.
버리다.
자, gains는 뭐야? 게이야?
얻는
어, 모든 얻는 걸 버린대. 자, 그 cucumber 그 자체를 버릴 거래. 그리고 소통을 한대. 그녀가 어떻다고? Displeasure이 뭐야?
불행복.
어, 그 실험자한테 아씨 막 이렇게 하면 뭐 야구 욕을 못 하니까 어떻게 해서 막 잉 막 이런 거 할 거 아니에요. 맞죠? <clears throat> 요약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남은 거 풀고 정리하면 다 5분 안에 끝나겠네. 자,
아, 풀고 가야 돼요?
풀어야 돼.
자, 다, 자, 74번.
74번.
네, 74번하고 쉬운 거 할게요. 자, 80번.
80번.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아우, 83번.
83번.
자, 마지막은 87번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다른 사람 선착순으로 나와서 검사 받고 집에 가는 거예요. 시작병.